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전 시간에 뭐라 했냐면 바둑에 관한 걸 이야기하다가 이제 그만뒀거든요. 바둑. 갑자기 현무경 하다가 느닷없이 바둑 얘기를 꺼내느냐, 그런 질문이 생길 수도 있는데, 현무경이건 바둑이건 궁극적으로 뭐냐면은 진리를 갖다 깨닫는 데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난 그래요. 꼭 현무경만 통해야 된다. 그건 아니죠. 꼭 성경만 통해야 된다. 그것도 아니고. 제대로 깨달으면은 바둑이 현무경이고 바둑이 성경이고, 또 제대로 깨달으면 돌 하나도 그 속에 하나님이 있어요. 그 속에 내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물론 그 진리를 갖다 옹골차게 그 진리의 요소를 갖다가 함축적으로 그렇게 담고 있는 거라면은 그런 걸 통해서 진리를 깨닫는 게 효율적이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서 깨닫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요. 내가 현무경 지금 강조하고 있지만은 꼭 현무경만 통해야 된다. 그건 아닙니다. 아침에도 누군가가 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 현무경에 이제 오부, 오신수자인데 이렇게 나가죠. 오부, 신부, 술부 이렇게 쭉 있는데, 이걸 왜 그 사람은 꼭 임자를 붙여야만 되는 걸로 알고 있더라고요. 임오부, 임신부, 임술부. 그 왜 그러냐고 이제 나한테 그런 질문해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거기 어디에 그 앞에 어디에 임오, 임신이라고 써 있느냐. 현무경에 보면은 임신이란 것도 없고 임오라는 것도 없고, 부에는 그냥 우리가 오부다 이렇게 명칭을 이렇게 붙였는데, 이거는 현무경 본문엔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장기준 씨나 이제 모산장 이런 분들이 깨닫고서 아, 이거는 오부다 그렇게 명칭을 붙인 것에 지나지 않는 거지. 물론 그분들이 오부라는 명칭을 붙였기 때문에 우리 후학들 입장에서는 공부하기가 굉장히 편한 거죠. 그러나 거기에다 모든 게 임자를, 임오, 임신 이렇게 임자를 붙이는 게 그게 진리냐, 그렇게 꼭 붙여야 되냐, 나는 그렇게 안 본다. 그 오가 임오도 될 수가 있고 또 갑오도 될 수가 있고 병오도 되고 무오도 되고 병오도 되고, 그 앞에 천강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는 건데 그걸 왜 꼭 임자만 붙은 걸 그렇게 믿고 생각을 하느냐. 그러니까 그렇게 그 책에 설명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그거는 아무리 그 설명이 그렇게 돼 있다고 해도 그렇게 생각한다면 큰 발전이 없다.
그 인도 되고 갑도 되고 경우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다. 왜 한 가지만 생각하느냐? 내가 볼 땐 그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전화상으로 한 기억이 지금도 있는데 바로 그거예요. 자꾸 그 어떤 한 가지 이론에만 집착하다 보면은 더 이상 발전을 못해요. 그 똑같은 돌멩이 하나를 보고서도 어떤 사람은 그 속에서 10개, 20개를 깨달아요. 어떤 사람은 그냥 이쁘다 그런 생각만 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사람마다 다 다른 거거든요. 제가 이 현무경 강좌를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내 말이 맞다? 그건 아니에요. 나는 이렇게 보고 딴 사람은 또 이렇게 다르게 볼 수도 있는 거고, 얼마든지 그런 거예요. 그게 사람입니다. 사람의 얼굴이 다 다르듯이 같은 이 현무경 보는 안목도 다 다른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저는 이 현무경을 보다 효율적으로 이해하는 데에는 바둑이 참 좋은 그 요소가 되는 거예요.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리면서 이 바둑을 요임금하고 그 아들 단주에 가는 걸 말씀드렸거든요. 요임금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흑토자가 3개더라. 3개다가 우측할 울자를 쓴 게 요임금이었다 그랬잖아요. 흑토자는 뭐냐면 11성도라 했잖아요. 이게 10하고 1하고 합한 게 10은 무극이고 1은 태극이거든요. 무극과 태극이 합한 걸 숫자로 11이라 해요. 그럼 이걸 갖다 우리 조상들은 일월성자, 길도자, 성도의 상징을 갖다 11로 봤던 거예요. 그래서 오행이 모두 성도를 하면은, 오행이 성도를 하면은 55가 되잖아요. 이걸 대정수라 그래요. 원래 크게 정해진 숫자다. 대정은 뭐냐? 크게 정해졌다 그런 얘기 아닌가요? 크게 하늘과 땅, 사람 이 모든 것이 합쳐서 장차 가장 크게 되기를 바라는데 그 상징적인 숫자가 55더라. 그게 대정수예요. 그러면 55는 뭐냐면은 5 곱하기 10이라는데 오행이 전부 다 11성도, 11로 다 도를 이룬 거예요. 그런데 1에서 숫자는 기본적인 숫자가 1에서 10까지 10개 아닙니까? 1에서 10까지 합하면 그게 55예요. 이 얘기는 뭘 의미하죠? 기본적인 숫자 11, 21, 31 뭐 숫자가 무한하게 벌어져도 그것은 1에서 10이 다시 반복하는 것에 지나질 않아요. 그래서 숫자는 1에서 10까지를 알면은 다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근데 그 1에서 10까지 10개 숫자의 합이 55더라. 그것은 결국은 뭘 가르쳤느냐 하면은 1에서 10까지라고 하는 건 오행이 성도, 오행이 나름대로 도를 완성하는 거 있잖아요. 그 상징적인 숫자가 55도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1에서 10에는 11이 5개가 있다는 거고, 5개가 있는 거고, 만약에 1에서 11까지 이제 10개가 기본이지만은 이게 11성도라니까 11개까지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그러면 1에서 11까지 하면 55에다 11만 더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 66이 나오잖아요. 요거는 뭐냐, 6이 성도란 거예요. 6 곱하기 11 하면 66이 나오잖아요. 5 곱하기 11 하면 55 대정수고, 6 곱하기 11 하면 66이 나와요. 그래서 1에서 10까지 10개라고 하지만은 이거는 홀수를 갖다가 기준으로 본 거고, 짝수를 기준으로 볼 때는 그 66이 되는 거예요. 짝수, 홀수의 중심은 5고 짝수의 중심은 6이라 그랬잖아요. 그 홀수의 중심도 11성도하고 짝수의 중심도 11성도를 한다면 55, 66 합하면 121이 나와요. 121은 뭐냐면 11 곱하기 11에 이게 11 곱하기 11. 그러니까 음도 성도한 거고 양도 다 성도한 거고 상징적인 숫자가 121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clears throat> 그 기본적인 숫자 1에서 10까지는 11성도를 갖다 기준으로 보여주더라. 근데 그 11성도가 흑도자로 돼가지고 세 개가 이제 모여서 그걸 우뚝하게 세운 게 요임금 요자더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임금이 실제로 그 당시에 요라는 성을 가졌는지 또 요라는 명칭을 가졌는지 그건 몰라요. 원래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당시에 거의 다 그래. 옛날에는 그 당시에 그렇게 부른 게 아니고 사후에 거의 다 붙여줘요. 예를 들어서 세종대왕 하는 것도 세종대왕이 살았을 때는 세종이라고 안 불렀습니다. 그냥 임금님으로 불렀죠. 그러다가 죽은 다음에 사람들이 호를 갖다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그분은 세종이다. 그렇게 붙여줬어요. 요임금이라는 것도 내가 볼 때는 그랬을 개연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왜 굳이 토자 세 개가 들어가고 우뚝할 올자를 쓴 그 요자를 붙였냐면, 알고 보니까 그분이 요임금이야말로 이 11성도 천지인이 성도하는 그 이치를 갖다가 우뚝하게 세워준 사람이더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명칭에는 이렇게 깊은 뜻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임금이 아들 단주한테 자기가 깨달은 그 이치를 갖다가 바둑판을 통해서 일러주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정산께서도 그 요임금과 아들 단주를 그 고사를 갖다가 비유로 들었잖아요. 그 비유로 들었던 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가치가 있더라, 중요하더라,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바둑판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바둑을 못 두는 사람이라도 바둑판이 어떻게 생긴 건 다 알아요. 근데 전 시간에 바둑은 본래 밭둑에서 왔다. 어원을 저는 이제 이렇게 본다 그랬잖아요. 밭이라고 하는 거는 밭전자 이걸 얘기한 거고, 바둑판에는 밭전자가 몇 개가 있느냐 하면 81개가 있어요. 81개. 그 시간이 되는 분들은 세보세요. 철저해야 돼요. 공부할 때는 그냥 구렁이 담낭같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야 돼요. <coughs> 나는 이걸 직접 확인을 해가면서 했기 때문에 자신 있는 거죠. 그래서 바둑판 전체를 보면은 바둑판 전체가 하나의 밭전자입니다. 바둑판을 이제 19줄, 가로 19줄, 세로 19줄 이렇게 되는데, 크게 이제 그 모양을 그린다고 하면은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점이 하나 있고, 이걸 천원점이라 하죠. 이제 하늘천자, 근원원자. <coughs> 참고로 <coughs> 이 천원이라는 용어는 중국이나 우리 한국산에 붙인 게 아니고 일본의 기사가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누가 <clears throat> 붙였는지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천원이라고 하는 그 의미, 이제 그게 중요한 거죠. 아무튼 바둑판의 한 복판이 이제 점이 하나인데 그걸 천원점이라. 그 바둑판에는 19, 19 해가지고 전부 다가 361개의 점이 있다 그랬잖아요. 361점이 있는데 요 1점, <clears throat> 요 1점이 뭐냐면 요거예요. 천원점이에요. 요 천원점에서 나머지 360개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둑판의 핵은 뭐냐면 천원점이거든요. 그래서 그 현무경의 이치하고 천원점 이치하고 너무나 똑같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 천원점을 어떻게 그렸냐면 이제 열십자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에 1000원점 되겠죠, 이렇게요. 요건 뭐냐면 한 번, 칼로도 한 번 가르고 두 번 가른 거예요. 그 열십자의 중심이 점이 있잖아요. 근데 1000원점은 열십자의 중심이 아니죠. 이 중심점, 이제 바둑판에는 열십자가 굉장히 많잖아요. 여기에 이제 밭전자가 하나 있다고 이렇게 가정할 적에 여기도 지금 벌써 열십자가 있어요. 또 여기도 밭전자 또 이렇게 열십자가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열십자를 찾는다고 하면은 81개예요. 그는. 밭전자가 81개니까 열십자도 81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1000원점에 있는 1000원을 이룬 요 점만이 점하고 360개 십자가를 이룬 그 점하고 달라요. 여기 360개의 점은, 360개의 그 점은 전부 다 뭐냐면은 열십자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1000원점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 바둑 두는 기사들도 그러고 바둑 두는 사람들도 그러고 그게 안 보여요. 그냥 이 점만 이렇게 보이는 거지. 열십자의 중심이 요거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1000원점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걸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거하고 1000원점의 그 열십자 중심하고 나머지 열십자 중심하고 어떻게 되느냐면은 360개 열십자는 그냥 열십자예요. 이렇게. 하나, 둘, 음과 양이 겹쳐진 열십자의 중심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1000원점만은 달라요. 세 개, 그 삼극이라 해요. 삼극의 선이 겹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은 금방 아는데 나머지 한 개는 어디 있냐고요. 그걸 찾아내기가 쉬운 건 아닌데, 이렇게 열십자 음과 양 두 개가 겹친 열십자로 보면 다른 열십자하고 1000원점하고 다른 게 아무것도 없어요. 똑같아요. 근데 요걸 봐야 되는데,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한 거, 그거 말고 대각선으로 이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대각선 두 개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상, 하 두 개로 된 것처럼 대각선도 두 개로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 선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선이 겹친 걸로 보여요. 네 개의 선. 그건 착각이에요. 세 개의 선이 겹친 거거든요. 세 개의 선.
분명히 4개인데 왜 3개라고 하느냐? 그거는 우리가 이제 수박이나 사과를 갈라보면 다 금방 나오잖아요. 자, 사과를 한 번 가르면은 이렇게 한 번 가르면 두 쪽이고, 이렇게 한 번 가르면 두 쪽, 그 다음에 두 번 가르면은 하나, 둘, 셋, 네 쪽. 지금 두 번 가른 게 이거예요. 이렇게 여기 두 번 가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밭전자를 이루는 바둑판에 있는 열십자들은 전부 다 뭐냐면은 두 번 가른 그 열십의 중심점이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한 번 가르면 두 쪽이고 두 번 가르면 네 쪽까지는 금방 이해되는데, 요거는 전에 이제 그 수박 가르면서 사과를 가르면서 설명했잖아요. 맨 처음에 사과를 한 번 가를 적에는 이렇게 가르니까 그냥 조각 두 개만 나왔잖아요. 근데 한 번 더 가르니까 네 조각이 나왔는데 십자가가 생기면서, 십자가가 생긴다는 걸 중심점이 생겼다 그 얘기죠. 근데 중심점이 생기긴 생겼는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중심점은 겉에 있는 중심점이 아니고 그 내면에 있는 중심점이라 했잖아요. 즉 사과 씨가 들어있는 그 내면의 중심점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두 번 갈리는 건 뭐냐면은 표면에 생긴 중심점이지 내면에는 중심점이 없어요. 그래서 한 번을 더 갈라야 돼요. 이렇게 가르든지 이렇게 가르든지 한 번을 더 가르는데, 그림으로 그리니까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된 거죠. 평면적인 그 <clears throat> 평면에다가 설명을 하려고 여기 칼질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된 거지, 실제로 그 사과나 수박을 갖다 놓고 하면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되거든요. 양면으로 벌어질 때는 거예요. 그래서 8조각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여기다 한 번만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각밖에 안 나와요. 근데 우리가 사과를 세 번 그러면 분명히 8조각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선만 갖고 안 되는 거죠, 이게. 반드시 여기 또 이런 선이 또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조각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바둑판 보면은 그건 입체가 아니라 평면이잖아요. 그냥 널판지에다가 금을 그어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냐면 입체가 아니라 평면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분명히 세 번 갈라요. 삼극. 그건 삼극밖에 없는 거거든요. 세 번만 가르면 더 이상 가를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세 번 가르면 안에 열십자가 생기는데 그 열십자는 한 번, 두 번, 세 번 가린 세 개의 선이 겹친 열십자잖아요. 요게 바로 천원점이에요. 요게. 그리고 두 개가 겹친 열십자는 나머지 열십자 그거예요. 이걸 봐야 돼요. 이게 생각들도 안 해요. 그냥 바둑 두는 사람들도 그냥 승부에만 집착할 따름이지 이렇게 세밀하게 보지 못해요. 그 요임금이 단교한테 바둑판을 굳이 만들어주면서 이걸 연구하라고 한 게 뭐냐면은 사실은 이 천원점의 이치를 갖다 깨달으라고 했던 거예요. 모든 것은 이 중심으로부터 벌어져 나가기 때문에 이걸 깨닫는다고 하는 건 뭐냐면 모든 걸 한눈에 볼 수 있는 그 신안 또는 영안이 열린다는 거죠. 근데 아무리 다른 데 있는 열십자 중심점을 안다고 해도 360점을 통과한다고 해도 이 천원점 하나를 못 보면은 그건 핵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바둑판의 핵은 천원점이에요. 그래서 천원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도 그거예요. 하늘천에도 으뜸원자잖아요. 으뜸되는 하늘 또는 하늘이 으뜸이다 이제 그런 얘기인데 이 천자 자체가 양, 음, 그 다음에 양, 음. 하늘과 땅, 둘에다가 사람은 하나죠. 하늘 하나, 땅 하나, 사람도 하나인데 사람은 남녀로 되잖아요. 그래서 남자, 여자에서 획수는 하나, 둘, 셋, 넷이지만은 사실은 삼극이 겹친 거죠. 여기도 천지인이 이렇게 겹쳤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천이라는 그 자체가 이걸 말한 거예요. 중심점을 말한 거예요. 이게 모든 것의 근원이기 때문에 하늘천하고 으뜸원자를 같이 써서 천원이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렇게 일본 사람이 참 그 대단한 일을 한 거죠. 사실은 이 자리가 무극이 있고, 이 자리가 그 다음에 태극도 있고 황극도 있고 삼극이 이 자리에 동시에 이제 존재를 하는 거죠. 지금.
제가 굳이 현무경 강좌하면서 요임금하고 단주 얘기하고 그러면서 바둑판의 이치를 굳이 얘기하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천원점을 갖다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랬던 겁니다. 요걸 바로 보는 게 나를 보는 거고, 요 자리가 하나님 있는 자리고, 제 아무리 많은 그 변동이 일어난다고 해도 전부 여기서 벌어져 나간 거예요. 형상도 여기서 벌어진 거고, 변화도 여기서 벌어진 거고. 그러니까 이 자리가 그렇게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갖다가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자리를, 요 삼극이 동시에 있는 그 자리를 그 일목요연하게 표현한 것은 내가 볼 때는 바둑판을 능가할 만한 게 없어요. 아마 요임금도 그래서 바둑판을 통해서 그 아들 단주한테 깨달음을 얻어라, 아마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1,000원짜리 요걸 갖다 중점으로 오늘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바둑판의 한 중심에 자리한 한 개 전, 즉 1,000원점이 들어있는 밭전자는 80의 중심 곧 81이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은비가 뭐냐, 격암요록에 나오는 <clears throat> 격암요록에 나오는 건데, 은비가 기록한 전중십승 아생자, 전중우전, 우전도 당대 천년 훈련전이다. 이게 이렇게 빠집니다. 이게 뭐냐면은 밭전자 속에 십승이 있는데 십승지가 있다고 얘기해요. 십승지는 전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6.25 때 그 10개의 명승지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면은 전쟁의 화에서 벗어난다. 그래서 그 10개의 명승지, 그걸 찾기 위해서 도한다는 사람들이, 구도자들이 그쪽으로 많이 찾아서 들어갔어요. 근데 그건 전부 다 착각들이었어요. 그 물질적인 그 십승지는 물론 그 지기가 좋고 또 화를 막아주고 그런데 없는 건 아니죠. 있지만은 그건 영원한 명승지가 아니죠. 영원한 십승지는 어디에 있느냐면 바로 천원점이에요. 내 마음 한복판을 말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밭 가운데 십승지가 나를 살린다고 얘기해요. 아생자. 전중 밭 속에 또 밭이 있고 또 밭이 있는 그림. 그 그림이 당대 천년 훈련전이다. 당대 7년 동안을 갖다 훈련한 밭이다. 천년을 훈련하는 밭이다. 그 천년이라는 것도 뭐 1년, 2년 그런 그 연대를 가리킨다고 하는 것보다도 10이 3개 들어간 거예요. 10 곱하기 10 곱하기 10. 요건 천십이고, 지십이고, 인십이고, 10을 3번 곱해보세요.
그럼 이 1000이 나와요. 동그라미 세 개니까 10 곱하기 10은 100이고 100 곱하기 10은 1000. 당연히 1000이 나오죠. 그 1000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고 천십, 기십, 인십, 즉 1000원점에.